아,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열네 명 남았네.
그거 다 껴있어요. 그 밑에 지하에. 지하에 다 껴있어요. 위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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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아래도 있어요.
아,
위에 위아래 다 있어.
오케이. 아래 다 죽었고.
헐. 스나타임 잡던 거 얘 보스됨. 이천사백. 이천사백이에요. 이천사백. 와, 열. 이거 멀리 있어야 멀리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아, 아.
네네.
됐다, 됐다.
그래요.
아라라라라라라라.
불가야.
예.
A 입구 문 따고 들어왔어요. 이게 맞네.
따고 들어왔고 위에 애들.
아, 여기 B 가는 길이네?
스나타.
사타 그 마이크 하나?
아, 저 새끼. 꿀빠네, 근데.
네?
왜 예방 개추 나가고? 아, 스나타가 매일 예방 개추 나가요. 폰 볼 때만 들어와 있네.
어디서? 아, B구나.
이 층에 있어요. 이 층, 이 층.
네네네. 아, 다 잡았네?
별가가 다 잡았어. 별가 쓸면서 내려오는 거야.
오, 불가.
야, 빌갑니다, 빌가.
근데 세 명밖에 없다.
불가.
졸라 많네 사람 진짜.
어야. 아, 낙겜 사십일.
누가 유명하죠? 스나타? 유명하지.
스나, 스나타임한테 언급, 스나타임 언급하면 나가는 거야. 언급 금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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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에도 있어요. 이 층.
급식이? <gasps>
그냥 이 층.
예의 바른 국민입니다. 예의 바른. 너무 던집니다.
바라바라바라밤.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요 위에, 요 위에.
별도? 별도가 누구지?
별도
아, 말하는 자였네. 별가. 별가.
별 도라에몽?
왜 오늘 스타 안 합니까?
원래 아니었.
너 때문에.
야, 지금 민기 새끼야. 나.
너 때문에.
야, 민기야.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어쩌라고 내 알바야? 네 알바지? 아, 민기 나한테 시비 거네, 갑자기.
미안해. 아, 미안하다.
미안하면 다야?
스미마세.
그렇게 내가 사과 받아줄게.
수비마.
아, 너
있는데 업데이트.
아, 스나타임 죄송합니다.
원래 그런, 그런 게임이에요.
원래 원래 이런 서버가 원래 이런 채널이 아닌데 원래 좀 조용한 채널이었는데
아, 아, 아.
합니다.
갑자기 별가가 짐한테 시비 거는 순간 부당이
아니, 전 조용히 있었습니다. 민기가 나한테 시비 건 거지.
지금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짐님 가만히 있었는데 야, 왜 짐님이
죄송합니다.
죄송,
사과하냐?
죄송.
<laughs> 뭔 소리야?
짐, 짐님은 가만히 있었는데 왜
가만히 있었는데 사고까지 하고.
올해 민기는 그래야 됩니다. 야, 민기답지. 오케이?
없다. 위, 위층 같아요, 위층. 어, 위에 많은갑다. 조심.
어, 그렇다.
애들 다 뛰어든다. 위에 위에 위에.
와!
어? 뭐야, 칼제비 있었네? 연막 안에 칼제비.
얘 있나?
연막 안에 칼제비 있었어.
아, 재밌는 게임 없나? 알피지? 크타 해야 되나?
로스타크
아, 저희 집 컴퓨터 안 됩니다, 그거.
사이퍼전 시 사이퍼전 사이퍼전 알피지.
아, 사이퍼 같은, 음.
뭐, 어, 이게?
어려운 게임은 못한다 이거죠.
형이 왜?
그냥 시켜, 그냥. 이유.
어?
그냥, 오케이?
누구, 누굴, 누굴 밴시켜?
어.
아, 아, 별도라에모.
아니 뭐 했어요? 그때 그분이?
I don't know.
존나.
별가야, 롤 할래?
얼도라에몬.
왜 돌아요?
별가야,
난, 난 누군지 모르겠어.
어?
롤 할래? 롤?
을?
예.
뭐하게, 뭐, 칼바람 뭐, 일,
추석, 추석이네 같긴 했는데.
일반.
일반 냉게임. 일반?
그래?
난 일반 하면 너 감- 감당할 수 있겠냐?
어, 아니, 안 돼. 야, 하지 말자.
그치? 그래?
<laughs> 하지 마지.
감당할 수 있으면 일반 게임 돌리고 내가.
미안하다잖아.
아니, 그니까, 그니까. 저 냉게임 아니면 밖에 안 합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봐. 일주일만 기다려봐.
아, 냉게임 아니면 일반 게임 안, 안 일반 게임은 내가 아까 원하는 픽 하거든?
아니, 어, 거기 어디 있는 거야?
에이피 노트 갈 수도 있음. 그랬음.
위에 있어.
<laughs>
아,
아니, 존나 세!
체력
수벅인데, 한 번 무는 순간 죽어.
갑자기 잘해줘.
어, 어차피 뭐 스팀 망, 아니, 카스 망했는데 뭐 펜 해봤자 안 해봤자 뭐 똑같이 안 나와?
스님, 스님이 죽어. 헐, 눈속길.
와, 햄리 저분 미쳤, 미쳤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어디서 킬하시는 거야?
Shut up, baby. 근데 같이 할 게임 찾습니다.
무슨 게임이야?
다시 하기.
네?
카짜였어요. 카짜.
음.
그 와중에 두 명 더 들어온 것이다. 밑에 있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야,
오케이, 칼빵.
씨발, 칼킬 봐.
이게 별감입니다, 별가.
잘했어.
둘 다.
어, 카트, 어, 나쁘지 않지.
귤, 귤.
어, 아트.
아니,
오, 키 아프, 키 아프, 키 아프. 폭발하다! 문 안 열리나?
오우, 칼제비, 칼제비.
왜 안 열려?
문 안 열리는데? 알아, 문 열어라. 어, 어, 잡혔다. 에, 오, 뭐야, 뭐야.
와, 이거 나 껴서 풀었어. 지하에 있는 것 같은데? 헐. 지하에. 스나탄이 왜 어디 있어? 난 스나탄이 왜 안 보이냐? 접속은 되어 있는, 분명히 접속은 되어 있는데 안 보여 어디 있는지.
스나타, 씨.
눈속기 있지 않습니까? 눈, 눈속기.
네.
찾아보세요.
문 닦고요.
네. 어, 스팀 세일하네?
파워키 할까요?
예, 저 불렀어요.
게임 찾아볼까? 네.
<laughs>
응? 야, 민기야.
자꾸 날 막어.
왜?
너 부른다. 파워캐 할 거냐 물어보는데?
이게 왜 안 죽어?
아, 파악해요? 해야죠.
이거 왜 안 죽어?
어, 해야겠대요.
안 물어봤는데.
에?
아, 저기 있는 애.
아니, 근데 별가야.
어?
왜, 왜 네가 대답해?
아니, 너가 말 안 하길래.
아, 나, 나 말했어.
아, 그래?
어, 뭐야, 씨발. 아야야야야!
어? 아!
타이밍 지리네.
아.
이게 뭐예요?
아, 널 부캐랑 킬까?
파악해 언제 할 거예요?
또?
뭐야? 파악해 언제 할 거예요?
놔두세요. 걔, 걔 뭐, 원래 그랬는데.
이겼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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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사람들이 이거 열두 명 관전하고, 와, 이 서버 사람 많다 이래. 이거 방금 본 사람.
예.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나 문 열어!
나
나, 아, 눈뽕 누구야? 눈뽕 누구야, 눈뽕. 미안하다, 미안. 오, 아래 싸워서. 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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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 깜빡.
이거 혼자서 뭐 하는 거야?
아, 겁나 무섭네. 빰빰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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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내꺼, 내꺼. 아.
칼제비, 칼제비. 지지.
어우, 야, 뭐야, 벌써 끝났어?
맞네?